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해, 달, 별을 만드셨습니다. 산과 골짜기를 만드시고 거기에 나무와 새와 물고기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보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즐거워하셨습니다. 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이 문을 나가서는 안 된다. 사람은 문을 나가버렸습니다. 첫 번째 방. 야, 너 네가 해, 네가 해. 아, 이거 내가 이겼잖아. 아, 저리 가, 저리 가. 야, 어, 거기 너, 너 누구니? 이리 와서 같이 해봐. 진짜 재밌어. 어, 엄청 재밌어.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제, 제대로 해, 제대로. 아니야, 네 거 신경 써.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끼, 탁. 두 번째 방. 끼, 탁. 마셔, 마셔. 마시고 노는 거야. 좋긴 좋은 거야. 야, 야, 어, 너 누구니? 아, 이리 와봐. 한잔 하자. 이리 와봐. 자, 춤춰. 마시고 노는 거야. 즐겨, 즐겨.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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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근데 이것도 아닌 것 같아. 너무 허무해. 끼, 탁. 세 번째 방. 우상숭배의 방. 끼, 탁.
자, 여기 빌어봐. 여기 우리 빌면 우리 소원이 다 들어준다고. 자, 이리로 와. 옆에서 이렇게 비는 거야. 자, 절도 하고. 우리가 가지고 싶은 거, 우리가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질 거야. 자, 빌어봐. 여기 앞에 있는 우상이 우리의 소원을 다 들어줄 거야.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따라서 해봐. 어, 이상하다. 여기 있는 이 우상이 어? 보이는 것 같지도 않고. 어? 거기 누구 없어요? 어, 들리지도 않고. 이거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야. 끼, 탁. 네 번째 방. 점치는 방. 자, 이제 이게 돈 내세요, 돈. 자, 어, 당신은 어, 배불러가지고 아기를 하나, 둘, 셋, 삼십 명이나 낳을 거야. 자, 아, 신난다. 다음 사람. 당신은 어, 보아하니 어, 돈을 아주 많이 많이 벌겠는데. 자, 됐어요. 자, 다음 사람. 자, 돈을 내놓으세요. 돈, 돈. 당신은 어, 올해 좋은 사람을 만나겠어. 만나서 결혼을 할 것 같아. 당신 돈을 내놔야지. 아니면 너무 부족해. 더, 더. 자, 좋아. <gasps> 당신은 하루, 이틀, 삼 일 후에 죽을 거야. 뭐라고? 내가 죽는다고? 어, 이럴 수가. 어. 그때 하나님이 나의, 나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일으키셨습니다. 허무한 것을 쫓아 헤매던 나에게 하나님은 기다리셨다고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아, 안 돼, 이럴. 주님, 안 됩니다. 주님, 주님, 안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나에게 다가오신 예수님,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나에게 참된 기쁨을 주셨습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나에게 모든 평강과 위로를 주셨습니다. 자, 다른 사람들에게 가서 이 복음을 전하렴. 거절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 복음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많은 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오락도 술도 춤도 종교도 공부도 점치는 것도 참된 만족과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만이 참 문이 되십니다. 예수님 안에 참된 만족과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그 문으로 초대합니다. 차렷 인사.